그,
뚜루뚜루뚜뚜뚜뚜뚜
뭐지, 뭐지,
어, 쓰레기 수거 다 했나요?
붕, 붕, 붕.
음, 쓰레기 수거 다 했나요?
쓰레기 수거 다 했어요.
네, 이거 다 먹었, 네, 여기 넣을 건가요?
음, 음,
이거 우유 먹었던 컵인데 아까?
치, 음.
응? 응? 알겠어. 여기 있는 거 어디 갔어, 재야? 아니야, 재야, 이거, 이거 어디 있어? 안에. 어. 재야, 공룡. 아. 오, 재아가 쓰레기를 다시 버렸어요. 재야, 이리 와, 엄마랑 놀자.